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갑진년을 어떻게 봐야할까 3편이죠. 네. 첫 번째 영상에서는 이제 갑목을 어떻게 봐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것 같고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이 진토가 신금이나 자수가 있는 경우에 어떤 식으로 발현이 되는가, 어떻게 또 볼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제 세 번째 영상은요, 이 진토가 신자진의 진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주 원국에 화기운이 있을 때는 이걸 또 어떻게 볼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요 갑진에서 이 진토가 신자진의 진, 즉 묘지잖아요. 이 묘지가 뭐 입묘된다 막 이런 말씀들 하시는데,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대단히 회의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고요. 입묘된다라는 개념보다는 기존에 있어왔던 일, 이렇게 보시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이 진토가 묘지인 이유는 진중에 계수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 계수는 음간입니다. 사실 이 음간이라는 거는요, 양간으로부터 나온 거거든요. 그럼 임수로부터 계수가 나온 거기 때문에 임수가 없이는 계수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기존에 있어왔던 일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는 게 좋겠고요. 그런데 만약에 사주 원국에 화기운이 있다 그러면은 자, 몇 가지 양상으로 나누어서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무 명식이나 한번 써볼게요. 첫 번째는 신자진의 진이 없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자진의 진이 아니라 신자진이 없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U 이렇게 써볼게요. 자, 그런데 갑진이 온다. 갑진이 오게 되면은 이제 1편에서 보셨다시피 갑목의 근의 유무가 중요하다 그랬죠. 갑목의 근이 있네요. 그럼 이 사람한테는 이 갑목이 크게 드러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 인중에 병화가 있고요. 그리고 오중에도 병화와 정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진년이면 신자진의 진이 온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그 화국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사주 원국에. 자, 그럼 월운에서요. 그 자수나 신금이 오게 되면은 신진반합, 자진반합이 형성이 돼버리겠죠. 그런 상태에서 사주 원국의 병정화와 충돌하게 돼버립니다. 자, 그럼 변화가 생긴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 변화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요, 명식마다 다르겠지만 보편적으로는 수기운으로 인해서 이 화기운이 드러난다. 여기서 드러난다라는 거는 길흉을 논하는 게 아니고요. 그 화기운에 대한 생각에 잠긴다, 또는 화기운에 행동을 한다, 또는 화기운의 육친이 눈에 들어올 만한 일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우리가 이걸 이제 격각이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이 격각이라는 게 보통 그 밖에서 배우신 분들 말씀 들어보면은 인묘진 사음이 신유술 해자축 이렇게 계절을 써놓고 가운데 한 글자가 빠져 있으면 이빨이 빠져 있기 때문에 격각이다, 뭐 이제 이렇게 배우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지 않고요. 이 격각 관계가 있는 글자들을 보시면은 삼합으로 만들었을 때 전부 다 충돌하는 기운입니다. 자, 오화하고 진토도 격각이죠. 그러면은 인오술의 오화죠. 신자진의 진이죠. 그래서 격각입니다. 마찬가지로 인목하고 진토도 격각인데요. 인오술의 인이고 신자진의 진이기 때문에 또 격각이 되는 겁니다. 즉 화와 수의 충돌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거죠. 실은 격각도요, 그 메커니즘이 충하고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설명드렸을 때도 월운으로 자수나 신금이 오게 되면은 신진반합, 자진반합하면서 수기운이 형성이 되는데 사주 원국에 화기운이 있기 때문에 충돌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러면 예시를 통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뭐 기토일간, 기해일주, 그리고 인목이 있고, 네, 인목이 있고, 어떻게 할까요? 여기 유금, 또 여기 유금, 그리고 여기 정화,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이제 내년에 갑진년이 오겠죠. 갑진년이 오게 되면요, 일단은 갑목의 근이 있기 때문에 배우자궁 그리고 월지로부터 이 갑목이 크게 투간되어 버리게 됩니다. 그럼 갑목의 영향력이 대단히 커지겠죠. 근데 이 기토일간 같은 경우는 지금 힘이 강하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관성이 크게 올라오면 일감이 많다라고 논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하나는 조직궁으로부터 올라오니까 직업적으로 내가 감당할 것이 많다. 또는 가정주부시라면은 내가 가정에서 감당해야 될 일들이 많다. 그리고 이제 배우자 관련해서, 이성 관련해서 감당해야 될 일감들이 많다. 이제 이렇게 해석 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대운이 신자진이 아니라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릴게요. 요 진토가 이제 겁재가 됩니다. 그러면 이 명식은요, 자월 같은 때에 자진반합을 하겠죠. 자월에. 세운의 진토와 월운의 자수가 자진반합을 하면서 수기운이 형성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수 안에 임수가 들어가 있죠. 그럼 그 상태에서 여기 있는 병화를 건드려 버리게 됩니다. 그럼 이 병화는 정인이 되거든요. 그리고 인목은 정관이 되죠. 그러면 임수로 인해서 정인이 치고 올라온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제가 말을 한번 붙여 볼게요. 여기서 자수는 이제 편재가 되고요. 임수는 정재가 됩니다. 자, 학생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뭐 시험 공부를 하는 뭐 아니면 수험생이다 이렇게 가정을 하게 되면은 이 겁재라는 건 경쟁을 뜻하는 용어가 돼버리겠죠. 그리고 기존부터 내가 해왔던 일이니까, 묘지니까 기존부터 내가 경쟁, 우리가 어떤 시험에 응시하려고 그러면 경쟁은 필수적인 거니까요. 내가 경쟁을 계속 해왔단 말이죠. 그런데 월 1에 있는 갑목이 천간으로 투간이 되니 아무리 정관이라 할지라도 기토일간이 힘이 강하지가 않으니 부담이 돼요. 그래서 이 관성에 대한 압박감, 내가 공부해야 된다는 압박감에 휘둘리게 됩니다. 그런 와중에 자월이 되면요, 자진반합을 하면서 자중에 있는 임계수가 다 힘을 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수기운이 인중에 있는 병화를 건드릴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이 병화가 결국에 발현이 되는데 이 병화는 정인이죠. 물론 이제 대운의 흐름에 따라서 달리 해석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예시를 말씀드리는 것 뿐입니다. 대운에서 이 기토일간이 힘을 받는가 아닌가가 지금 대단히 중요한 요소이기는 하거든요. 자, 그런데 그냥 이런 것들을 배제하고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기존부터 경쟁을 통해서 공부해오던 게 있었는데 내가 여기서 이제 임수, 정재는요, 내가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아 올린 것을 뜻합니다. 편재는 내가 무언가 확장하는 것 또는 차곡차곡 쌓아 올리지 않은 것을 뜻하고요. 그럼 이전부터 공부를 해왔으니까 공부한 게 차곡차곡 쌓아 올려져 있었겠죠. 이걸로 인해서 인성이 발현된다. 근데 공적인 자리에 있으니까 공적으로 발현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변수를 조금 주게 되면요. 대운에 인오술 화국이 있다. 그러면 아무래도 좀 더 드라마틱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뭐 또 예시를 들어봐 드리면요. 무, 신, 네, 일주, 그리고 묘월생, 을묘, 그리고 여기다가는 뭐 병신, 정해, 아무렇게나 막 쓸게요. 네. 자, 근데 만약에 갑진년이 되었다. 그럼 일단 눈에 들어오는 게 보이죠? 갑목, 이 병화를 생해주겠죠. 그 다음에 진토가 신진반합을 하게 되겠죠. 신진반합을 하게 되면은 재성이 커집니다. 그런데 만약에 오대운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오대운. 오대운이면은 여기선 신진반합을 하는데 대운에 오화가 있죠. 그러면 수와 화의 충돌이 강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자고로 지장간 속에 양간들끼리 충돌하게 되면요, 이동하는 일이 생깁니다. 네, 그리고 변화가 조금 더 크게 일어나게 됩니다. 가시적이고요. 왜냐면 양간은 그 활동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뭐 만약에 오대운이라고 가정하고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지금 이 명식은 일간이 힘이 있는 명식이라고 논할 수가 없습니다. 관성이 너무 강해서 일간을 강하게 극하고 있죠. 아무리 정관이라 할지라도 묘월이면은 모광절이기 때문에 이 안에 갑을목의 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관성 때문에 극이 심했는데 오대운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목생화, 화생토로 이루어져 가지고 결국엔 관인상생이 이루어지는 형태가 돼버리니 어떤 직장생활을 계속할 수 있다, 관으로부터 인정을 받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런데 그 와중에 갑진년이 돼가지고 신진반합을 하면서 수기운을 형성하게 되면요, 이게 이제 세운이거든요. 세운은 대운이랑 비교하면은 하위운이 되겠죠. 이 하위운인 세운의 수기운이 상위운인 이 대운은 상위운이죠. 대운의 화기운을 오히려 동하게 만듭니다. 건드린다라는 거죠. 그럼 건드리게 되면은 인성이 작용을 하게 되겠네요. 결국엔 이 수기운으로 인해서. 그럼 이때 관인상생이 이루어지니까 뭐 승진할 수 있다, 또는 시험에 합격한다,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할 수 있겠죠. 물론 사주 원국이 대단히 중요하긴 합니다. 그리고 이 명식은 결국에 45세 이후로는 관인상생이 대단히 잘 이루어지는 명식이기도 해요. 그 이유에 대해서 대충 말씀드리면은 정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결국에 여기 시주가 45세부터 근묘화실적으로 55세를 뜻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세운에서 묘목이 들어오게 되면은 해묘 반합을 하면서 결국에 목생화로 이어지겠죠. 그럼 관인상생이 이루어지니까 45세 이후로는 관인상생이 이루어지겠구나. 또 이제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지금 보면 여기에서도 신진반합이 이루어지죠. 그러면서 오화를 건드리게 됩니다. 대운의 오화를 건드리게 되면은 천간으로 또 투간이 되도록 되어 있죠. 그럼 이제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네요. 대외적으로는 편인으로 투간이 된다. 어떤 대단한 전문가로서 인정을 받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여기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사적으로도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여기에서 관인상생을 돕는다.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너무 두서없이 말씀드려가지고 여러분들이 저게 무슨 얘기지 하실 수는 있어요. 그런데 핵심은 뭔가 하면요, 오늘 세 번째 시간에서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의 핵심은요, 요 갑진에서 요 진이라는 글자는 결국에 수국을 형성하는 글자이기 때문에 원국에 화국을 뜻하는 인오술이 있다면 격각을 이루면서, 물론 이제 술토하고는 충의 관계겠죠. 네, 격각을 이루면서 이 화국에 있는 그 궁 또는 성의 어떠한 변화를 가지고 온다. 그리고 그 변화는 수로 인해서 화가 동하는, 화가 드러나는 변화이다. 이게 이제 핵심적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